미쳤어. 어떡해.
와.
와, 어떻게 저기 서 계시냐?
어, 아, 아, 역시 하나 더 시켜오셨네요.
저기 목적어 있잖아.
오! 오! 오, 다르다!
가식적인 척 하지 마, 뭐야.
아우, 좋다, 좋아. <laughs> 잠깐만요. 야, 라면. 음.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 퇴근하고 갑작스런 강릉 여행 떠납니다. 그냥 내리지 말고 그냥 주유만 하고 쭉 가야겠다. 연대가 없네. 갑시다. 고!
저희 지금 계곡에 삼겹살 먹으러 가고 있어요.
민박도 하고 식사도 하시나봐요. 그래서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는 겁니다. 저희 삼겹살 이 인분이랑 감자전 하나 시켰어요. 강원도 왔으니 감자 먹어야 됩니다. 김치랑 콩나물까지 올렸습니다. 어, 좀 더 이러니까 있어 보이네. 맛있어 보인다, 이러니까. 아,
입을 꼬매려고.
왠지 직접 담그신 것 같은데? 양이? 어, 맛있다, 근데.
감자랑 후식이?
후식 감자전이 나왔습니다. 부추일 것 같은데? 부추 들어가 있네.
어, 엄청 쫀득쫀득하다.
그래? 오.
어,
뜨거운 거 조심해. 다 된다. 어때, 어때? 강원도 왔어? 와, 근데 엄청 쫀득쫀득해요. 어, 이거 봐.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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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묵고양.
이 고향. 저희 여기 뭐, 도째비 마을? 뭐였지? 어.
도째비 마을.
음.
도째비 골.
갈매기.
해봐. <laughs> 너한테 하는 줄.
저 갈매기인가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와, 저기 근데 도깨비 있다, 진짜로.
그러네, 도깨비 방망이 있네. 여러분 걸어가는 거였어요. 우와, 저기 바닥에 은근 팔, 아니 은근히 아니라 에메랄드 물이다. 조금 밝았으면 잘 보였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뚫려있네.
어, 뚫려있어?
어.
Oh my god, 어떡해.
겁쟁이.
어, 겁쟁이야. 미안한데 잘 가거든? 오, 야, 야, 은근 무섭다.
오, 좀 무섭긴 하다. 어, 무서워.
야, 나 못 가.
뭐야?
은근 무서운데? 아, 지금 여기가 더 대박이야. 여기는 아예 유리도 아니고 뚫려있어.
오,
오, 씨, 무서워.
어, 무섭다.
빨리 가야지. 배신자, 배신자, 이거 배신자. 저 이제 등산합니다, 등산. 저 이거 올라가야 돼요.
벌써부터 포기하고 싶다.
왜? 어, 벌써부터 포기야. 빨리 와, 가자.
여기 마을.
잘하고 있어. <laughs>
어, 좀 예쁜데 이제? 해 좀 쬐고 있어.
그래? 오, 여기 멋있다 진짜.
벌써 예뻐.
어, 뒤로 올라가겠다. 어, 뒤로 올라가는 거 괜찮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나 봐요. 여기가 자전거야. 스카이 사이클.
어디 있어 자전거가?
이제 곧 출발할 것 같은데 반대.
아, 여기서 여기 가는 거네. 우와 우와 우와
오, 간다 간다 간다. 와, 진짜 그냥 그렇게 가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진짜 자전거 타고 가는 거구나. 와, 신기하다.
야, 무섭네.
그러게 무섭다.
오.
와, 이거 진짜 절대 못해. 와, 진짜 무서워. 사람들 걸어다니는 거 보여.
와.
오, 무서워 무서워.
아, 나한테 그래.
어. 와, 저기 유리야.
야, 저기네, 저기야. 미쳤어.
와.
어떡해. 와, 어떻게 저기 서 계시냐? 아, 나 고소공포증 없는데 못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야, 고소공포증 있는 것 같다.
난 없어.
이제 오늘부터 생겼어.
와.
와, 이건 또 잘 보여. 심지어 유리도 밝아.
야, 나 이거, 와, 미쳤다.
와, 이거 어떻게 하냐?
뭐야?
어? 이거 봐. 입장 티켓은 발권으로부터 세 시간 이내 재입장 가능합니다. 주변 논골 담길 등을 둘러보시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어, 자기야. 건강 체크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통통이네, 뭐. 표준 가봐, 표준. 표준 아니다. <laughs> 표준 아닌데?
표준 왜 아니야?
날씬가 봐, 날씬. 표준 아니네.
아, 되지. 아,
날씬 절대 안 되네.
오, 뭐야, 삭되네? 어. 그래, 좋겠다.
어, 여기도 되는데? 여기도 됐어, 벌써.
오, 홀쭉 됐어? 오.
깔깔깔, 깔깔깔.
음.
어, 카페 많네.
그러니까. 어디 그냥 view 괜찮은데, 테, 뭐야, 테라스 되는 대로 앉자.
오.
그치? 카페 아무 데나 가도 될 것 같아.
어, 좋다.
다 좋아. 저희 여기 등대 카페 왔습니다.
홍대 카페?
어, 아아도 역시 하나 더 시켜보셨네요.
저희 먹자고 했잖아.
맞아, 잘했어. 저기, 시작해.
나 이거 좋아하는데.
와, 이거 그거네. 후르츠 칵테일에.
<laughs> 엄청 빨리 나오지 않아?
그러게, 자기 빨리 와서 깜짝 놀랐어.
거의 호로로로로 나와.
내가 보기엔 자기 올 줄 알고 미리 만들고 있었대. 얼굴 내 얼굴 샤프하게 만들어주나?
근데 안 샤프하고 길어지기만.
그렇네. 가방 잘 잠궈, 자기야.
줄 꽉 잡으시고 머리 쭉 들고 가세요.
네.
가자!
오! 오! 오, 빠르다. 와, 진짜 빠르네. 와, 진짜 빠르네. 오! 오! 와, 진짜 빠르다 이거. 어. 네. 오, 나 밖에 날아갈 뻔했어.
이거 게임하는 거.
아, 게임? 음. 또 왔습니다. 강릉 최애 카페. 저 와이프님 픽입니다. 어, 안에 좀 바뀌었네? 이제 프릴로그 존으로 입장합니다. 여기가 여러분 명당이에요, 명당. 명당이에요. 짠. 외국 같죠? 대박. 대박이죠? 여기 꼭 오셔야 됩니다. 짜잔. 브라우니를 시켜 오셨군요. 어때? 솔직히 심각한데?
조금 실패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내가 먹어볼게. 음. 이거 싼 브라우니 맛인데, 진짜? 좋다, 좋아.
<laughs> 가식적인 좋다 좋아 뭐야?
아우, 좋다, 좋아. <laughs>
아니 나 생각 내 생각에 어 감자 유원지 어때?
진짜 유원지?
응.
그때 한참 또 둘 다 잘 먹을 때여가지고 다 먹었잖아.
나는 누들만 먹고 싶어.
그러게, 나, 나는 그럼 쑥밥 먹어야 돼. 쑥밥 맛있었는데?
오, 카페네. 오, 좋다.
오, 좋다, 여기.
여기 가볼까?
언제 갈 건데? 밥 먹고?
응.
여기가 여러분 프롤로그 존인데 여기는 강아지도 올 수 있고 애들도 올 수 있어요. 저희 지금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잠깐 바다 보고 저녁 먹으려고요. 폐가 맑아지는 느낌인데? 그렇지 않아?
그러네.
폐가 조금 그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야.
어린 시절 패를 기억해?
음, 이런 느낌이었지. 이렇게 fresh한 느낌이었어.
자연이야.
숨 쉴 때마다 이 fresh함이 느껴졌거든.
어.
송정해수욕장이랑 강문해변? 송정해변, 강문해변 사이래요. 즐겁지?
조개.
음.
글씨 쓰자.
오, 이거 뭐 절벽이야. 어, 어떻게 내려가냐? 어떻게 내려가냐, 이거? 오! 오! 진짜 넓네. 바다 감상하세요. 와, 바다. 잘 썼다. 이렇게 바다랑 바다 글씨랑 하나, 이렇게.
아, 이렇게.
저번에 맛있게 먹었던 감자 유원지 또 왔습니다. 감자 유원지. 어때? 이 맛이야?
음.
아, 다 먹어 맛있어. 어, 어. 삼 초 일, 이. 아, 오케이. 삼 초 안 일었어?
천천히 되는 거 같아.
아니야. 이거, 이거, 이것도 같이 먹어야 돼.
다 떨어졌어.
양파는 무조건 진짜 같이 먹어줘야 돼. 부추도 꽤 향 괜찮아. 깻잎도 살짝 높여줄까?
어, 깻잎도 있었네?
음. 그렇지. 조합이 진짜 괜찮지. 양파 향도 나고 부추 향도 나고 깻잎 향도 나고.
깻잎.
음, 깻잎이 제일 좋아.
음. 음.
음.
아까 봤지? 나 홀쭉인 거.
음, 난 표준. 저희 이제 감자칩이나 사서 갈라고요.
아까 이거 비누.
오, 감자빈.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원래 하나밖에 안 남았네? 우리 집에 있는 거.
우리 집에 있는 거.
맞아. 어차피 남는 건 기념품이래.
어, 그렇네. 이거 괜찮다, 스티커.
얼마야? 오, 삼천삼백 원 괜찮은데? 오, 뭐야, 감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진짜 껍질 붙이는 것처럼 되는구나.
아, 그러네.
오, 대박이다.
어, 근데 그런, 얘 팔천삼백 원인데 얘 삼천오백 원이네.
아이디어 좋다.
어, 이거 귀엽다.
어, 그러니까.
자기 이거 필요한 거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좀 가까이 좀 갖고 와야 돼.
자기 감자 덕후잖아.
그렇네.
뭐야? 어?
그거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자석 아니야?
뭐야? 아니야, 다 붙어 있는 거야.
다 붙어있는 거야? 이거 뭔데 그럼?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이게 하나네? 무슨 맛 살 거야? 솔트 맛 살 거지?
어, 나 솔트 맛 무조건.
오케이.
갈릭 버터 맛, 솔트 맛, 치즈 맛. 홍콩 느낌 나? 저희 이제 여기서 커피 마시고 서울 올라갈 겁니다. 오, 레옹이다, 레옹. 애시당초.
누가 여기 와서 아메리카노 마시는 거야?
수영 원래는 무화과 올라가는데 지금 수, 여름이라서 수박이다.
그러게, 아.
잘 왔네.
오.
알아?
맛있어. 어떻게 그렇게 얇게 썰어? 음.
고기 써는 기계 넣으신 거 아니야?
<laughs> 쓱, 쓱.
음, 그래.
난 위에 먹었는데 향이 좋아.
어. 동백꽃 향이 나나?
응? 화장품.
<laughs> 무슨 맛이라고?
근데 나 좋아, 나 좋아해 그런 거. 알지? 벚꽃, 벚꽃 라떼 엄청 열심히 먹었어.
아, 근데 나 그거 못 먹겠던데.
서울 가요.
저희 이제 서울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일부터 출근.
내일부터 출근. 그래도 수목금 가고 또 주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지금 저 혼자만 나왔는데 스시 오마카세 먹으려고 왔습니다. 여기 지금 교대역이고 지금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직접 하는 거구나. 어, 이거 직접 할 수 있어? 내, 내가 차 타? 운전하면 돼?
는 차완무시예요. 여러 가지 재료 이용해서 아무 소스 없이 클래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빠, 우린 빠른 편이지.
맞아.
진짜 빠르지.
우리 세 명이야. 맛있다.
음.
록슨 구성 제일 가까운 쪽에 있는 건 흰새 생선을 이용한 버무림 요리고요. 포인트로 달달하게 졸인 검정콩을 같이 버무렸어요. 그리고 갈색 뚜껑 덮여져 있는 건 부드럽게 졸인 문어, 그리고 흰색 높은 접시에 담겨져 있는 건 아구의 간을 이용한 손주 요리입니다. 와사비 조금씩 곁들여서 드세요. 이 번호평 와사비는 시즈오카 마지막 와사비와 일반 시즈오카 와사비를 섞어서 제공해드렸어요.
음. 와사비 맛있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음, 비싼 거 원래 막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
내가 어쩌다가 기회 생겨서 했는데 돼가지고.
어 진짜?
잘했던데?
그때도 밴드랑
너 되게 힘들어했는데 너랑 근무할 때 아,
참돔 올려드렸어요.
웃겼다마는
밤냥 괜찮으셨어요?
네.
제빵어 올려드렸어요.
맞아, 딱 그거야.
제빵어는 아무 때나 먹어도 상관없나요? 방어는 겨울에만 먹잖아요.
소주랑 진짜
얘는 반대예요.
아, 얘는 어, 반대예요.
유한이는 누구랑 근무하는 거였어?
제빵어입니다, 제빵어.
아니 그게 내가 총대를 맨 거야.
전갱이에요.
조용히 있으면 돼.
그래서 그때 이따치 있어.
네. 형 아니면은 못 모이지.
진짜. 우리 진짜 근데 미드 너무 많으니까.
어 뭐가 되는 줄 알고.
참치 뱃살 올려드렸어요.
나 이게 맛있다고 하나 먹어라.
아, 나 그거 해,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아, 해보고
후임 데리고 병원 가는 거.
어, 그래?
별로 안 좋아하나?
사이가 좋아야 만나지.
그런 건가?
그러니까 누군가 이렇게 만나자고 해줘야 나가.
야, 다 같이 모이자. 이래봐.
다음부터 할게.
꺼져 이러지. 모이자 하면서.
내가 없었던 것 같은데?
무늬 오징어 올려드렸어요. 무늬 오징어.
그때 기억나지?
종로 쪽 뭐였어?
그런 컨텐츠 기획.
아, 아이들 대상?
아이패드 저 공짜로.
참치 속살.
어, 공짜로 줘.
어 진짜? 프로?
아이패드 프로?
지금 내가 쓰는 건 팔 세대.
나 프로 사고.
맥북도 주지 않아?
맥북은 디자인 팀이랑 개발 그쪽.
아.
테이블을 좀 근데 큰 거 사기도 뭐해.
맞아, 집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맞아 맞아. 음.
혼자 크네.
와.
만나고 있는 거.
오늘 진짜 맛있다.
맛있겠다.
바지락을 이용한 라면이에요.
와. 바지락 라면이구나.
야, 라면.
음.
네.
라면이에요.
굳이? 아직?
고등어 콩수밥입니다. 아, 김이 눅눅해지기 전에 드세요.
네.
아, 나
양식 양식이도 그러잖아.
양식이도 빠른 거잖아.
양식이도 빠르냐?
하나고요.
네.
양식.
내 생일 언젠데?
어?
내 생일 언제냐고?
너 팔월.
팔월이야.
시월 아니야?
시월 맞아. 시월 맞아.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분위기가 그랬었어.
하나씩 말씀 주세요.
먹고 싶은 거 한 피스씩.
아, 그래?
음. 어, 그 아까 말했더니 진짜 맛있었나 보네.
어, 진짜 맛있었어. 가리비.
어, 가리비 맛있긴 하더라. 쉽지 않아.
집에 혼자 간다고 반항했네.
감사합니다.
무늬 오징어와 전갱이에요.
네.
음. 와. 와.
유월 분자.
오케이, 유월 분자.
분자 에어컨 좀 세게 틀어놓을게.
띄워줄게.
존나 덥을 것 같긴 한데. 일본 여행을 위하여 남아공고 남아공. 와 대박 대박. 와 대박 대박. 그러니까 와 여기 진짜 닌텐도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